그래도 이제 셀프로 하셨으면은 금액은 조금 더 많이 단축이 됐나요, 혹시?
어, 어, 어. 맞아요. 친척분이 쓰시던 컨테이너가 있는데 이거 처리를 못하겠다 해가지고 이걸 가져왔어요. 어떻게 부자재 이런 것들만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거의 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스물아홉 살 함평에 살고 있는 김은채입니다.
지금 귀농하신 지는 혹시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작년 시월 정도에 귀농해가지고 약 일 년 정도 된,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귀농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화훼작물보다는 이제 먹거리로 쓰는 그런 작물을 많이 하세요. 생각보다 화훼 그 농가들도 주변에 많고 함평에도 꽤 있어요. 또 이제 축, 지역 축제라던가 이런 데 꾸준히 초화류나 이런 그 식물들이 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저는 화훼작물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고, 제가 사실 엄청 돈을 많이 벌려고 이걸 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매출이고요.
음.
순이익은 달에 뭐 이백 정도, 그 언저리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 같은 건. 관심 있는 업자분들은 이제 잘 농원 같은 데 이제 찾으러 다니시기 때문에 작물이 워낙 좋으면 알아서 연락이 와요. 상품만 좋으면 솔직히 판로는 걱정 안 해도 <laughs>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농막 신고 절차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정도만 전달해 주실 수 있는지.
좀 제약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인터넷에서 잘 찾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컨테이너 이제 놓고 이제 군에 신청해가지고 가건축물 그 신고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면, 하시면 됩니다, 사실.
사전조사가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사전조사를 잘 하셔가지고 이것저것 잘 알아보신 다음에
네. 음, 뭐 농막을 직접 리모델링하고 이제 지었다고 어떻게 보면 알고 있는데,
스튜디오? 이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인테리어 같은 거는 이제 제가 했거든요. 이제 벽지도 바르고 막 단열 같은 것도 바닥도 이제 전기장판도 깔고 <laughs> 이것저것 했는데, 그 아쉬운 점은 수평을 잘 맞춰야 한다는 거. 처음에 이거 시작하기 전에 컨테이너를 놓을 위치랑 들어와 보셔서 알겠지만 약간 기울었어요. 이게 <laughs> 처음에는 맞았다가 비가 내리면서 약간 뒤쪽으로 기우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지장이 생기면은 뭐가 문제가 오냐면 안에 있는 골조 같은 게 틀어지면서 이제 밖에 이렇게 막 벽지가 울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 뭐냐 화장실 내부 조금 뒤틀려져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수평을 꼭 맞추고 <laughs> 하시라는 걸 이야기해드리고 싶고, 아주 평평하면은 데코 타일이 울 리가 없지만 평평하지 않은 그 마감에다가 하니까 이게 데코 타일이 울면서 약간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데코타일 하지 마시고 그냥 장판으로 편하게 <laughs> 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벽지 하실 때는 무조건 두 명이서 하세요. 혼자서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이제 셀프로 하셨으면은 금액은 조금 더 많이 단축이 됐나요, 혹시?
어, 어, 어. 맞아요. 되게 많이 세이브 됐다고 생각해요. 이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는 그 친척분이 쓰시던 컨테이너가 있는데 이거 처리를 못하겠다 해가지고 이걸 가져왔어요. 어떻게 부자재 이런 것들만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도 어디서 주웠어요. 거의 한 오백 이 정도?
대표님, 제가 사실 저는 식물, 작물 쪽으로는 좀 문외한이라서 이 초화류가 뭐고 화훼가 뭐고, 그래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이전에 심었던 작물과 현 심고 있는 작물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식물 보면은 나무가 있고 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나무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조경수를 한다고 하고, 저는 나무보다는 이제 꽃이나 grass라고 하는 그 갈대류를 grass라고 하는데 뭐 그런 종류나 풀 종류를 이제 초화류라고 보면 돼요. 꽃이 피는 그런 걸 합해서 이제 화훼작물이라고 하는 걸로 저는, 저는 알고 있고요. 화훼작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기르는 데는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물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지금 있는 이따 보실 건데 버베나 지금 있거든요. 여기 시월, 구월 말 시월에 내려왔었거든요. 작년에. 그때 이제 샤스타데이지를 파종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길러놨었어요. 그거를 옮겨 심고 해가지고 겨울 지난 다음에 한 삼월인가? 그쯤에 모종으로 샤스타데이지를 나갔고 오, 유월 정도에 계란 후라이 같은 예쁜 꽃이 핍니다. 그거를 판매를 했었고, 제가 튤립도 판매를 했었거든요.
오.
튤립은 지금 시즌에 거의 판매를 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국화가 또 유명해가지고 가을에는 국화, 뭐 버베나 이 종류를 주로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혹시 제가 좀 몰라서 그러는데 일반 이제 식용 작물들은 병해충에 굉장히 위험하고 병해충 관리를 되게 잘해야 된다고 생-, 들었어요.
네. 네. 음, 맞아요.
근데 화훼 작물은 조금 덜한가요? 그게?
화훼작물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그렇게 막 병해충에 취약하거나 그렇진 않, 않더라고요.
음,
보면은 제가 실습 갔을 때도 되게 잡초 제거만 잘 해주시지 따로 뭐 이렇게 농약을 친다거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먹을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화훼작물이라는 게. 그리고 병이 생각보다 취약하지 않더라고요. 화훼작물도. 잡초 제거에만 약을 하지 작물에 약을 한다거나 그런진 않더라고요.
이 작물이 버베나인 거죠?
네, 얘가 버베나고요.
예.
지금 되게 늦게까지 꽃이 피어 있는 건데 개화 시기를 조금 조절을 했어요. 원래는 한 구월, 시월쯤에 이거 꽃이 피고 오, 유월 정도에 이제 파종해가지고 한 사 개월 정도 하니까 이 정도 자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 작은 꽃들이 다 꽃이라고 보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꽃이 진 거예요. 근데 진 것도 생각보다 괜찮죠.
어, 진 것도 예쁜데.
네. 근데 이게 바람이 이렇게 불면서 흔들리는 게 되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한번 잘라가지고 아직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고 좀 개화 시기를 조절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년에 또 다시 피어요. 뿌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죽지 않아가지고 내년에 또 시기가 되면, 꽃이 피울 시기가 되면은 자라가지고 피워서 피우기 때문에 뭐 올해 못 팔아도 내년에 <laughs> 내년을 생각하고. 이거는 황금사철이라는 애여가지고 잎이 이렇게 노랗잖아요. 되게 관상용으로 가치가 높아요. 그래서 울타리로 많이 심기도 하고 집에 이제 뭐 정원 가꾸는데도 많이 심습니다. 이게 그 햇빛의 양에 따라서 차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밖에 있는 거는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엄청 잎이 노랬다면은 여기 있는 거는 이렇게 약간 아무래도 비닐하우스 안에 있다 보니까 햇빛 많이 차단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두빛이 도는 거 볼 수 있어요.
대표님, 여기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은 다 뭔가요?
네. 이거는 국화고요.
예.
어, 국화가 한 유월 정도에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거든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제 새순을 따가지고 삽목을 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키워서 이제 가을에 국화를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 귀농을 했으면 좀 좋겠습니다. 충분히 자기가 워라밸 즐길 수 있는 그런 생활도 가능하니까요. 농업에 대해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농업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 너무 잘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